네, 안녕하세요. 미니판다입니다. 오늘 미니오리님과 교환한 물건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받았어요. 저번보다는 조금 적은 것 같지만 그래도 성의 정말 감사합니다. 와르르. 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종이에 써야겠어요. 나는 이거 하나랑 메모지. 아, 귀여워요. 제가 좋아하는 개구리 캐릭터도 있고, 고양이 캐릭터랑 원숭이가 있어요. 이건 진짜 제가 갖고 싶었던 건데 이거는 다 다이소에 있어요. 다이소에서 산 것 같아요, 아마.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흰 색깔 메모지입니다. 그리고 이건 덤이라고 써있어요. 한번 열게요. 이건 비닐봉지고요. 이건 스펀지? 스펀지예요. 저도 스펀지를 드렸었는데 또 메모지가 왔어요. 메모지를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메모지 덤, 지퍼백 모음 소량. 와르르. 네, 이건 제가 좋아하는 지퍼백이에요. 이거 작아서 선물할 때 쓰기가 좋을 것 같았는데 마침 다 떨어졌는데 너무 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이건 지퍼백 하나가 왔어요. 큰 거, 큰 사이즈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DY 세트 소량. 와르르. 수제 풀점 by 미니오리. 와르르. 비닐봉지랑 설명서 체크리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체크리스트 천점 목공풀 지퍼백 다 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인데 지퍼백에 천점 넣고 목공풀을 넣고 섞는다. 끝. 네, 잘 온 것 같아요. 라면사리 토핑 만들기 출처 미니쿠키 by 미니오리. 미니쿠키님이 누구신지 전 잘 모르겠어요.
노란색 물감 천점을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딸기 토핑 DIY 미니오리. 제가 라면 토핑 체크리스트로 설명 못 해드렸네요. 해드릴게요. 설명서 천점에 노란색 물감을 썼고 바늘로 감고 빼면 끝. 체크리스트 바늘 천점. 바늘은 개인 준비물, 물감 노란색까지 왔고, 마지막으로 이거 뭐였지? 딸기 토핑 DIY by 미니오리. 유튜브 참고. 체크리스트 천점 빨간색 물감 다 잘 왔어요. 네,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다음에 또 교환 많이 많이 해요. 안녕.